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이항영입니다. 네, 오늘은 7월 미국 현지 시간으로 보면 7월 4일 독립기념일 휴장인데요. 뭐 그냥 보내기 좀 아쉬워서 한국에 계신 분들, 뭐 미국에 계신 분, 캐나다에 계신 분, 여하튼 어디 계시건 간에 좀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좀 그런 거시기 해서 오늘 나름대로 한국에서도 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방송한 걸 그런 걸 기조로 해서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특집으로 우주항공 방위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다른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저도 오늘 사실은 방송에 주제가 있어갖고 오늘 그걸 갖고 준비하다가 오늘 재밌어서 이런 걸 한번 부담 없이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보면 아시다시피 독립기념일 휴장인데 실제로 주시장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주시장은 7월 3일 날 3대 지수가 모두 이제 사상 최고가로 끝났잖아요. 뭐 새롭게 뭐 할 얘기는 없는데 오늘 사실 그 여러분들 많이들 아시는 investing.com의 그 코믹이 그림이 하루에 일주일에 두 번 나옵니다. 현지 시간을 보면 화요일 날, 목요일 날 나오고요. 한국 시간을 보면 수요일 날, 금요일인데 오늘 나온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이 Make America Great Again, 이게 이번에 대년 2020 재선을 위한 캐치프레이즈잖아요. Great Again 해갖고 한 번 더 이제 더 위대하게 만들다 얘기하고 있고, 바베큐하고 있고, 이제 코믹하는 웃음을 보고 있고, 미국의 술을 상징하는 버드와이저 있겠고요. 이제 비행기에 날아가고 이제 불꽃놀이 하고 그러는데요. 아시다시피 7월 4일 날 워싱턴 뭐 전국에서 많이들 하는데 워싱턴에서 불꽃놀이 하는 거가 이번에 이제 사상 최대 규모로 하겠다 그러고 있고요. 이제 탱크가 있고 이제 그 F-35로 제가 <laughs> 알고 있는데 이런 게 하고 있는데 이거 이유가 뭐냐면 오늘 이제 미국에서 현지에서는 이제 그 난데없이 군사 퍼레이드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닌데 어찌됐건 탱크도 나오고 F-35도 나오고 지금 여기 이제 기사에 따르면 저도 이제 실황은 안 봤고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하게 돼 있는데 제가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또 동부 시간으로 보면 6시 정도인데요. 그게 지금 지연되고 있어요. 뭐 트럼프 대통령 어디 이제 이거 연설을 할 것 같아요. 이제 그건 아직 안 했는데 그러면서 뭐 지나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F-35가 있고 좀 아시잖아요. 그리고 스텔스 그 폭격기도 있고 그리고 또 에어포스 원도 지나가는 <laughs> 모양이에요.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좀 재미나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김에 같이 얘기 좀 몇 가지 좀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큰 부담 없이 만들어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7월 4일 날, 7월 4일 독립기념일 날, 오늘 이제 바로 트윗을 날린 거 보면 이겁니다. 제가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104번째 대통령이 됐다. 사상 최고가 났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어제 나온 거는 이제 올해만도 19.19%, 살짝 뭐 19.6% 정도 S&P 500 올라간 거 그 얘기하고 있고요. 지난주에는 Thank you Mr. President 해갖고 스스로가 감사합니다 대통령 각하 얘기하면서 이제 사상 최고가 얘기를 했는데, 어떤 여지없이 다시 한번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기 재미나는 건 new high를 다 전부 다 대문자를 했잖아요. 스펠링 모두 대문자일 정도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주시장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 그런 게 있겠고요. 독립기념 행사에 대해서 물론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에서는 재선을 노리는 또 하나의 쇼라고 비판하기도 하는데, 어찌됐건 뭐 강한 흐름 얘기 나오는 거가 되겠는데요. 실제로 보면 앞서 이제 그림을 갖고 이제 유추하는 거죠. 그림을 갖고 제가 Investing.com 나온 기사를 확인해 보면 이제 오늘 나올 무기라든가 이런 걸 소개하는 것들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면 실제로 이런 겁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건 이제 탱크가 나오는데요. 다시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뭐 덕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기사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너럴 다이내믹스에서 만드는 M1 에브람스 탱커 이번에 시가를 지나가는 거죠. 이미 워싱턴 뭐 곳곳에 뭐 보였다는 사람이 아마 여러분들 검색하면 나올 건데 제너럴 다이내믹스가 되겠고요. F-35 전투기, 앞서 이제 그림은 F-35 전투기라고 물론 삭발을 그렸으니까 뭐 정확히는 않겠지만 아시다시피 록히드 마틴에서 만든 바로 이 비행기죠. 그리고 이제 F-35 록히드 마틴도 있고 우리나라에 이제 와 있는 사드 이런 것도 그 록히드 마틴에서 만든 건데 오늘 이게 지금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스텔스 폭격기 있잖아요. B2 스텔스 폭격기는 노스럽 그루만에서 만들었네요. 저는 이것도 예전에 보잉이나 이런 데서 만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 찾아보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노스럽 그루만이라고 딱 나오더라고요. B2 스텔스 폭격기가 오늘 또 뭐 지나가는데 <laughs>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그거 공중에서 보여준다 나온 모양이에요. 그 뉴스에 따르면요. B2 스텔스 폭격기 있고 이걸 또 어떻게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에어포스 원도 오늘 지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뭐 몇 대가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잖아요. 7대, 10대가 있다는 건데 똑같은 비행기가. 하여튼 에어포스 원 다 아시다시피 보잉에서 만든 거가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독립기념에서 보여준 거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폭주 그 불꽃놀이는 사상 최대의 규모라는데 아직 시작을 안 했으니까 모르죠. 워싱턴 시각으로 보면 동부 시간에서 밤늦게 하겠죠. 요즘 해가 늦게 지기 때문에 9시, 10시 돼야지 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캐나다에서도 했는데 여기 시간에서도 밤 10시 반 했거든요. 그러니까 10시 반이 돼야 깜깜해지니까 모르겠어요. 아직 독립 오늘 사상 최대 규모로 한다는데요.
관련된 기업의 주가 <laughs> 그럼 뭐 재미삼아서 보겠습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부터 보시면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이제 작년 고점이랑 어제가 버리고 오늘 왜 그런지 모르지만 주가 좀 이상한 그림이 있었고요. 일단 이걸 제외하고도 보면 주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지만 섹시하게 올라가는 모습은 절대 아니죠. 이게 주가를 보면 100달러, 180달러 정도 초반에 와 있는데요. 이제 재미삼아서 역시 그 미주알을 좀 살펴봤습니다. 미주알 참고적으로 부담 없게 보는 건데요. 미주알은 아시다시피 미국 주식의 매도 가격 알려드린다. 그래서 19,000 거의 2만 명이 이 사이트에 접속을 했다는 거죠. 하루에 한 번 들어가면 한 번씩 카운트 되는 거니까 10번 들어가면 10번 카운트 된 거죠. 하루에 한 번씩이요. 골든 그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지금 종가는 7월 3일 종가가 182달러 끝났는데요. 단기적인 리스크 관리는 저희가 미주알 미국 주식 매도 가격 알려드린 데서 드린 거가 178.81달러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로는 173.799달러 있습니다. 이거 나왔으니까 여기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미주알은 연간 사용권이 55,000원인데요. 25만 원에 끝나는 미국 기업 분석 49,000원 포함해서 연간 사용권 55,000원. 관심 있는 분은 여기 찍고 들어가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록히드 마틴이죠. 록히드 마틴은 앞서 말씀드렸던 F-35뿐만 아니라 우리에서 사드로도 워낙 잘 알려져 있고요. 깔끔하게 사상 최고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보잉이 물론 보잉이 시장을 선도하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보잉이 쉬고 있는 탐에, 그러니까 보잉 꾸준하게 더 잘 가는 주식이 맞는데 지금 덜커덩 했잖아요. 737 맥스 때문에. 그래서 좀 약한 거가 되겠고요. 워낙 록히드 마틴보다 훨씬 뛰어난 회사죠. 사실상 굉장히 보면. 록히드 마틴은 지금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고요. 배당도 2.5%, 6% 줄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록히드 마틴은 지금 단기 359.8달러, 중장기 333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스롭 그루만은 이제 스텔스 폭격기, 저는 이제 평화주의니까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관심 있는 노스롭 그루만의 핵심은 unmanned 그 폭격기죠. 그러니까 무인 폭격기 뭐 이런 거에 제가 좀 솔직히 관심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고점은 아직 못 가고 있어요. 작년에 고점은 아직 못 가고 있는데 최근 그러니까 1년 고점 이런 거 가고 있잖아요. 근데 노스롭 그루만도 제가 봤을 때 사상 최고가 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어찌 됐건요. 주가를 보면 300달러 이것도 넘는 가격인데요. 보시면 종가가 325달러, 단기 313달러, 중장기는 293달러를 미국 주식의 리스크 관리 가격으로 저희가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보잉은 앞서 말씀드렸던 보잉은 주가 재미없어요. 그래서 이 가격이 딱 그때 아니면 그 훅 떨어진 거가 그 737 맥스가 이디오피아에서 떨어졌을 때, 작년에 처음에 가루디아 인도네시아 떨어졌고 이번에 이디오피아 떨어졌을 때 이게 개파락이 나왔고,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가격으로 올해 안에 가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 보고 있어요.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고 신뢰를 쌓아야 되는데 이제 뭐 되겠죠. 언젠가 되겠으나 일단은 그 그라운드가 풀려야 되잖아요. 지금 전 세계에서 모두 웬만하면 모르겠어요. 모든 항공사, 제가 알기로 웬만한 항공사 전부 다 737 항공기 안 뛰고 있잖아요. 지금요. 못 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해소되는 것이 이제 뭐 올 여름 그랬는데 지금은 겨울 정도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몇 달이 더 걸릴지 모르죠. 그 언제 시점에서는 회복을 시도해 갖고 하겠죠. 지금 이게 이 가격을 넘기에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가격이 넘어가면 다시 제가 봤을 때 보잉이 결국은 이 업계를 선도할 주식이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뭐 많이 떨어졌다고 물타고 이럴 시점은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단기는 가격은 단기적으로 아직 시세가 별로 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 여전히 불안하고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346달러 정도를 리스크 관리 가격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나머지 이 모든 우주항공 방위산업을 한 번에 투자하는 방법 늘 말씀드리지만 ETF가 있죠. ETF 중에 대표적인 거는 블랙락에서 운영하고 있는 미국 우주항공 Aerospace and Defense ETF가 있습니다. ITA가 있고요. 가격은 불과 215달러. 그러니까 한국 돈 한 23만 원, 24만 원 정도만 있으면 누구나 당장 살 수 있죠. 물론 여기에 제일 비중이 많은 거는 보잉입니다. 보잉. 그렇기 때문에 사상 최고가는 아직 못 가고 있어요. 사상 최고가는 아직 못 가고 있죠. 그렇죠? 고점이 작년 10월 고점이 여기였는데 여기 못 가고 있는, 아직 조금 모자란데 못 가고 있는 이유는 보잉 때문에 못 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잉이 만약 시세를 위치라면 여기 정도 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보잉 없이도 지금 사상 최고가에 근접해 있을 정도로 지금 살아있는데, 가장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우주항공에 관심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게 뭐 군사 이런 걸 떠나서 방위산업의 이런 거에 그 무기 거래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평화 시대지만 늘어나고 있다는 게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또 하나 미국 입장에서 보면 트럼프 당선 이후에 3년째, 그러니까 3년이란 건 이제 내년에 예산은 아직 안 났지만 올해까지 해서 3년까지 3년째 우주항공 방위산업 예산이 모든 미국의 어떤 웬만한 섹터별로 했을 때 예산 있죠. 연방 예산에서 증가율이 제일 높은 것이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우주항공. 예, 그러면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말씀드리죠. 하여튼 그래서 저는 이쪽을 저는 괜찮다 보고 있죠. 참고적으로 저는 여기 ITA랑 록히드마틴, 보잉 전부 다 주주입니다. 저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이게 1년 동안에 보면 거의 비슷했어요. 1년 동안 거의 비슷했고, 5년 동안에 보면 이 ITA가 스파이보다 훨씬 수익이 좋았습니다. 그 S&P 500보다. 마디마디는 다르죠. 마디마디 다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저는 장기적으로 보면 내년 지금부터 1년 동안도 저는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그 ITA가 스파이보다 저는 수익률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뭐 저는 혼자 생각이죠. 혼자 생각이니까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미주알에 좋은 거는 이런 ETF도 가격이 나오잖아요. 214달러를 끝나는데요. 단기적으로 보신 분은 211달러, 중장기적으로 보신 분은 194달러를 리스크 관리 가격 정도 보시면 좋겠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우주항공 다 일어나는데 보잉이 뭐 22%를 압도적으로 제일 많고요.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도 15% 많고요. 록히드 마틴이 7%. 물론 제일 큰 건 누가 뭐래도 보잉입니다. 보잉의 비중이 제일 큰데 이게 역설적으로 보면 보잉이 이렇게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사상 저가에 근접해 있다는 것 자체는 보잉 조금만 살아나면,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살아나면 그럼 쭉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보잉이 풀려나가는 시점에서 level up이 훅 더 갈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그래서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다 여러 다 아실만 노스럽 그루먼, 레이시온, 텍스트론 다 아시는 회사예요. 다 아시는 회사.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까지 해서요. 그래서 거기까지 했고요. 이항영의 더머니 블로그 그리고 카페 혹시 아직도 가입 안 하신 분은 네이버 카페 미국 주식에 미치다 해서 미국 주식에 관련된 다양한 내용 같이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독립기념일날 그냥 넘어가기도 뭐해서 거시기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